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계속 행진합니다. 호르산에 도착합니다. 그들은 지름길인 킹스웨이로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에돔이 그 길을 막습니다. 우회해야 합니다. 더 긴 여정이 기다리고 있음을 말합니다. 그 일로 백성들은 마음이 상했고 인내심을 잃고 하나님께 대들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그들의 입에서 나온 것은 불평이었습니다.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광야의 굶주림에서 건져주었던 하나님을 잊은 것입니다. 감사의 음식인 만나를 하찮은 음식이라며 하나님께 불평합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불뱀을 보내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뱀에 물려 죽게 됩니다. 사실 불뱀은 계속 광야에 존재하고 있었던 위험이었습니다. 이들이 여기까지 불뱀에 물리지 않았던 것도 하나님의 보호였습니다.
배고프지 않고 안전하게 살아왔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었다는 감사를 잊었습니다. 감사보다는 불평이 우리 입에서 나올 때 자신의 영적 상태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모세가 백성들을 대신하여 하나님을 원망하였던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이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게 합니다. 이제 놋뱀을 보는 자는 죽음에서 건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불뱀은 저주를 가져왔지만 놋뱀은 구원을 가져옵니다. 믿음으로 고개 들어 놋뱀을 보는 자만이 구원을 받습니다. 십자가가 죽음의 상징이지만 믿음으로 고개 들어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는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순절입니다. 자신을 돌아봅시다. 감사를 잊었나요? 불평과 불만이 나의 삶을 힘들게 하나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감사를 회복하는 시간이 됩시다.